안녕하세요. 미학적사진학교 황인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자연조명 익히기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르네 마그리트는 이런 얘기를 했죠. 어떤 화가는 초상화가 모델을 닮게 하려 노력하지만 우리는 모델이 초상화를 닮기를 바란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 자체를 한번 여러분들이 새겨서 보시면 이렇게 작가가 작업해놓은 결과물 자체에 얼만큼 비중이 주어지는지 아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면서요. 오늘은 자연조명 익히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연조명이라는 건 이제 자연계에 있는 조명을, 빛을 이야기를 하죠. 우리가 이제 크게 빛에는 인공조명이 있고 자연조명이 있는데, 이렇게 사람들이 만들어서 이렇게 등, 형광등, 뭐 백열전등, 수은등, 가로등 뭐 이런 걸 빼고 자연적으로 나오는 빛을 우리가 이제 소위 자연조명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최근 들어서 현대사진은 이 자연조명을 극대화시켜고 자연조명상의 상황에서 인공적인 조명을 겸해서 특정한 형태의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사진 부류도 있습니다. 사진 작업도 있는데, 오늘은 이제 자연 채광에 대한 부분들을 이해하고 이 표현을 좀 극대화시키면서 내 사진을 조금 더 개량시키는 5가지 팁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다양한 빛의 흐름들을 우리는 이제 눈으로 보여지는 빛이 있고요. 눈에 보여지지 않는 빛도 있습니다. 사실은 이제 그걸 심리적 빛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우리가 이제 빛내림이라든지 빛오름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금방 보이죠, 눈에. 그래서 와, 환상적이야 그러면서 찍는데, 그 점층적인 부분들 또는 눈에 보이진 않지만 어떻게 하면 저 빛을 끌어다가 내가 쓸 수 있을 것인지를 한번 여러분들이 고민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연광은 사진가한테는 굉장히 강력한 무기죠. 강력한 도구예요. 그리고 누구나에게 공평하게 주어지는 툴입니다. 요는 그 툴을 인식하고 이해해서 내 사진에 어떻게 적용시킬지를 아는 분이 사진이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이 시간 말고 다른 시간에 우리가 광원에 대한 이야기도 좀 하겠는데요. 예를 들어서 광원에서 2m 떨어지면 반으로 빛 양이 줄어듭니다. 그럼 4m를 떨어지면요, 16분의 1만큼 줄어듭니다. 이만큼 빛이라는 건 거리에 따라서 되게 다양한 차이가 있기 때문에 어떠한 거리를 택해서 여러분들이 피사체와 관계성 또는 광원과 피사체의 거리성 이런 것도 한번 이해해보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은 이제 5가지로 여러분들하고 좀 이야기를 나누겠는데요. 자연광의 시간대별, 계절별, 날씨별 특성을 먼저 인지하는 게 가장 기본적인 문제고요. 두 번째는 자연광을 아, 이건 좋아, 이건 나빠 라는 관점이 아니라 그 상황하에서 내 사진에 어떻게 느낌을 담을 것인지를 한번 고민해 보는 시간이고요. 사진가는요, 사실 빛하고의 싸움을 계속 하는 거거든요. 빛하고의 싸움을 계속 하는 거기 때문에 이 빛을 가지고 다양한 실험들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우리가 뷰파인더로 보지 않습니까? 뷰파인더로 봤을 때 빛이 어떻게 보여지는지, 실질적인 빛과 뷰파인더로 보였을 때의 그런 차이점을 한번 인식해 보시고요. 잘 찍는 분 또는 직업적인 작가분들은 찍으면서 아, 이 부분이 이렇게 이렇게 보정해야지 하고 생각을 미리 정리를 한 다음에 샷터를 누르거든요. 여러분들도 이제 늘 보정을 염두에 두고 어떻게 찍을 것인지 이 5가지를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생각하고 계시다면 빛을 통해서 이미지를 표현해내는 최적의 방법을, 솔루션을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 특징이죠. 자연광의 변화 특성을 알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앞에서 다른 파트에서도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드렸습니다. 그래서 요는 이 사진가에서 되게 의미 있는 장면인데요. 그 날씨하고에 따라서 그 느낌이 어떻게 미묘하게 바뀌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인식하고 계획을 세우실 수 있었으면 좋을 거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게 날씨나 시간에 따라서 사실은 빛이 다른 빛이거든요. 본질적으로는 다른 빛이기 때문에 이 자연광선의 특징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해하고 갖다 쓰실 것인지는 한번 여러분들이 계속 고민을 하셔야 될 문제라고 보십니다. 참고로 같은 지역을 석장의 시간대를 달리해서 찍었습니다. 달리해서 찍으니까 어떻게 나와요? 색이 다 다르게 나오죠. 어떤 건 검게 나오고, 어떤 건 붉게 나오고, 어떤 건 푸르게 나오고. 자, 이게 시간대가 다 달라서 그럽니다. 골든 아워도 있고요, 블루 아워도 있고요, 또 한낮도 있습니다. 대낮도. 이렇게 되게 다르게 보이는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찍어서 처음에 인식이 안 됐을 땐 찍어놓고 리뷰를 통해서 그런 시간대의 개념을 자꾸 자기가 축적을 하고 있으셔야지만, 이런 시간대는 이런 느낌의 사진이 나올 거야. 그럼 나는 나중에 보정을 이런 부분을 이렇게 좀 끌어올려야지 라고 생각하시고 촬영을 좀 임해 주십사라는 얘기예요. 그러려면 이제 자연광원의 특성에 대해서 보다 풍부하게 이해하고 계셔야 되겠죠. 자, 두 번째는 빛이 좋고 나쁜 거 이런 거 따지고 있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아마추어들 특히 어디 가면, 야, 이 시간에는 뭐 빛이 딱, 아, 정오 때는 이러면서 이제 이렇게 동아리끼리 모여서 식사를 하시거나 그 시간대, 또는 한 5시만 되면 끝나요. 출사 나가면. 가장 빛이 좋을 때 끝나는 거죠. 좋은 빛이 시작될 때 끝나는 거예요. 좋은 빛이.
결국 뭐냐면 빛이 이때는 좋고 이때는 나쁘다 라고 이렇게 저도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무엇을 찍어내기 위해서 빛이 어떤 시간대에 빛이 좋으냐, 이건 여러분들이 한번 보셔야 됩니다. 딱딱한 빛도 주제를 표현하는데 도움이 된다 그러면 그 시간대에 찍으셔야 되고요. 부드러운 빛이 도움이 된다? 그럼 그 시간대에 찍으셔야 돼요. 물론 우리가 이제 선호하는 사진가들이 기본적으로 선호하는 골든아워라든지 이런 걸 선호하시는데 그 주제에 맞느냐, 이것도 한번 고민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장의 사진을 제가 갖다 놨어요. 골든아워에 찍어놨습니다. Before와 애프터가 있죠. 화배를 조절해서 어떤 시간에 극대화를 시킬 것이냐, 어떤 느낌을 극대화시킬 것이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형태로 느낌이 보여집니다. 또 하나의 사진은 블루 아워에 찍었는데 푸른색만 계속 있는 쪽에서 붉은색 인공 조명이 들어갔기 때문에 느낌 있는 사진이 나오죠. 결국 이런 부분들이 여러분들이 어떤 때는 좋고 어떤 때는 나쁘다라는 개념보다는 어떨 때 어떤 표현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우선적으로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좀 드리고요. 제가 이제 이 두 장의 이 사진을 밑에 갖다 놨습니다. 그래서 앞에서도 설명드렸던 사진입니다. 딴 챕터에서 다른 장면인데요. 다른 장면이긴 하지만 설명드렸던 건데 결과적으로 황금, 우리가 말하는 골든 아워 때 찍어놓은 겁니다. 둘 다. 일출 후에 찍었고 1시간 전에 찍었고요. 일몰 1시간 전에 찍은 겁니다. 그래서 전후에 가지고 그 따뜻한 빛을 이용해서 이제 표현을 해내는 건데요. 결과적으로는 이제 느낌이 되게 아름답다라는, 따스하다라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보는 사람들의 시선을 끌어줄 수 있는 요소가, 기본적인 요소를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빛 팔레트에 딱딱함, 중성적인, 부드러운 등등 다양한 형태의 물감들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는 이 물감을 갖다가 칠을 해야 되고요. 이럴 때는 뭐 푸른색 물감을 갖다 쓰고요. 요런 분위기를 내고 싶어 그럼 붉은색 물감을 갖다 쓰듯이 하루라는 여러분들이 24시간이라는 시간들에 빛이 있을 때, 자연광이 있을 때 그 팔레트의 스펙트럼을 고민하고 계시면 내가 원하는데 딱딱 갖다가 쓰실 수 있죠. 그래서 대낮의 빛도 권태로움으로 쓸 수 있고 노동으로 쓰고 노동의 그 고달픔으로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떨 때 사진을 찍어내느냐, 그러니까 딱히 좋은 시간대라는 건 내 사진의 주제와 연관되는 시간대지 요 시간대가 좋고 요 시간대는 나빠 라는 개념은 아니다라는 거 다시 한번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